우와.
분홍색. 그건 무슨 색이야? 그거 보라색에 꽂아야지. 그거 보라색인데? 보라색 찰흙 어딨어? 옳지, 보라색. 맞아요. 우와, 잘했어요. 그건 무슨 색이에요?
보지.
보라색. 잘하고 있네.
먹었다.
그, 그것도 보라색이야, 맞아.
보지지.
오, 잘하는데? 그건 무슨 색이야?
맞아요.
파란색 어디 있어? 파란색. 맞아요.
맞아요.
어, 잘하는데요? 그건 무슨 색이에요? 분홍색. 오, 잘하는데? 그건 무슨 색이에요?
로지지.
노란색 어디 있어요?
지.
우와, 성공. 그거 무슨 색이야? 분홍색. 잘하는데? 그거 무슨 색이야? 어이? 옳지. 옳지. 어? <laughs>
퓨!
삐용, 삐용. 경찰차가 지나간다. 그거 무슨 색이야? 연두색만 남았네? 제일 많이 남은 색이 뭐야? 연두색을 하나도 안 꽂았네. 연두색 좀 꽂아줄까? 분홍색이 좋아? 이 정도면 성공. 어, 빼기도 하고. 옳지. 옳지. 아니, 먹는 거 아니야. <laughs>